우리 흑부부들의 반란 청반 대장님께서 주신 자료입니다. 자, 현재 지금 입출금과 관련돼서 제약이 많다고 생각하는 형들, 이 영상 보시고 끝까지 어, 어, 정독하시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현재 업비트에서 바로 비트로 거래소로 리플을 옮길 수가 없답니다. 바로 리플을 어, 옮길 수가 없어서 업비트 엑스알피를 디센트 지갑으로 일단 옮겨야 되고요. 디센트 지갑에서 비트로 거래소로 엑스알피를 옮겨야 된다. 지금 요렇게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디센트 지갑을 거쳐야 된다 이 얘기죠. 비트로 거래소에서 엑스알피를 송보드로 바꾸어서 다시 디센트 지갑으로 옮기면 된다. 그러니까 엑스알피를 다시 송보드로 바꾸면 된다. 송보드를 가지고 이렇게 자금 이동을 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청바대장님의 그 노하우 굉장히 유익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엑스알피랑 송보드 뗄래야 뗄 수 없는 코인이다. 사촌지간의 코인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청반 대장님.
뭘 이 정도 가지고 그러시오, 흑반대장님. 기본 아닙니까?